전에 꼭 먹어야 할 음식 추천. 여름 안 끝나. 왜 안 끝나? 이놈의 여름 진짜 진짜 이번에 유난히, 그죠? 작년도 힘들긴 했는데 이번 유난히 좀 하, 그냥 제가 그런 차가운 요리에 꽂혀 있다고 얼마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어, 콩국수가 <laughs> 너무 먹고 싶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콩국수가 너무 먹고 싶고, 그때 이제 묽게 먹냐 뭐 진하게 먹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진하게 진한 거 사서 얼음도 넣고 약간 마일드하게 만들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 너무 꾸덕하면 소스 같아서 그거보다 이렇게 떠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더위 조심하세요. 다음 뭐예요? 근데 스포해줄 만한 게 없을까요 하는데 스포가 이미 꽤나 내 입장에선 된 것처럼 느껴지거든. 이미 그냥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날지 대충은 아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어 아니야?
응?
그 알지 않아? 그 느낌?
어이?
<clears throat> 음, 스포라. 아직 연습을 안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은 브이씨알도 찍어야 되고
음. 음.
어, 온앤온 같은 오프닝은 아닐 것 같고 어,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곳도 만들어 놨고 그냥 막판에 이제 다 같이 눈 보면서 여러 곡 할 수 있는 그런 구간도 만들어 놓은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지금도 계속 좀 계속 디벨롭이 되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난 글램이 이렇게까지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서 어, 미스터 황이랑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아무튼 뭐 나쁘지 않을 그럴 공연이 될 거다. 또 그리고 꼭 저의 이제 전곡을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꼭 전곡을 알지 않더라도 즐길 수 있는 공연이 될 수 있게끔 그 보는 그런 맛도 있고 이제 즐기는 맛도 있고 이런 걸 좀 여러 가지를 넣으려고 하고 있어서 예, 굉장히 좀 serious하게 시작을 할 것 같긴 해요. 그냥 헌터의 그런 무대에 맞춰서 좀 시작할 것 같아서 음, 네, 그렇네요.
오. 음.
이번 앨범 곡들이 뭐 당연히 중요한 곳곳에 배치가 될 것이고 또 노래도 이제 네, 제대로 부르는 그런 노래에 아예 집중하는 그런 구간도 있을 것이고 네, 그럴 것입니다.
음.
다음요.
소소한 에피소드. 저보다 선배님들이 계셔서 반가웠어요.
아.
일단 코요태 선배님께서 이십칠 주년, 이십팔 주년 막 이렇게 하신대요. 근데 계셔가지고 너무 반가웠고, 근데 아쉽게 대면은 못했어요. 그러니까 본방을 안 서고 그냥 사녹하고 이제 콘서트 가셨나 뭐 그래가지고 대면은 못했는데, 네, 최근에 이제 다른 데서 뵐 일이 있어가지고 또 얘기해 하고 신지 누나가 엄청 격려를 많이 해줬어요, 저한테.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김연자 선생님도 뵙고 너무 좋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보면 이렇게 막 계속 인기, 인기가요 그런 음악 프로그램 하신다는 게 너무 보기 좋았고, 그런 거 그리고 뭐 새삼 십 대들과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냥 그들이 같이 있는 분위기도 이제 겪어보고 이런 거지.
어.
다른 거는 솔직히 뭐 그냥 사녹은 뭐 지금 이십 년 남짓 해오던 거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도 다 이제 해오던 거니까 다르게 특별하게 그럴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어, 플레저샵을 한 판 이제 건너뛰고 나면서 공연도 계속 거의 이제 육 개월 이상 해오면서 이제 헤드셋 라이브가 너무 새삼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안 익숙한 거야.
음,
내가 여차하면 뺄 수 있잖아.
음,
근데 이제 숨소리까지 다 들어가니까 약간 그런 거 조절하는데 좀 힘든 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런 거 좀 집중해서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정도? 다, 딱히 특별한 그런, 네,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사실은.
음.
갑자기 무슨 옛날에는 정말 배드럽 할 때는 갑자기 댄서 세 명이 갑자기 코로나에 걸려서 대체 인원 세우고 막 누가 다치고 이러면 정말 큰 에피소드도 아니지 정말 큰 사건이 되는 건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무난하고 무던하게 그냥 몸 피곤한 거야.
아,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상태잖아. 그거랑 행복은 별개잖아.
음.
나도 똑같아요. 그런 거 말고는 네. 없습니다. 다음이요. 어디선가 샤워를 자만추 한다면 아는 척. 어떤 자만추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어떤 자만추일까? 근데 이제 그때 라멘 가게를 갔을 때 마주쳤던 분은 이제 내가 왜 아는 척을 못했냐면, 일단 등을 지고 있었고, 그리고 닷지 그런 바에 그분이 앉으셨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키친이 여기 있으면 난 벽 보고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뭐 달라고 하려고 보다가 그 복실이를 내가 본 거예요. 근데 거기가 정원이 아홉 명인가 그래. 일곱 명인가? 그 샐러리맨들 정말 식사하고 가는 그런 데인데 완전 거기 막 여의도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증권가 막 그런 중심도 있어서 핸드폰도 잘 안 터져 거기 지하여가지고 진짜 밥만 먹고 현금 내고 가고 이런 데인데 거기서 뭔가 내가 저기요 하면 거긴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볼 거야. 그 가게 주인부터 시작해서 막. 그런데 막 어쩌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모임을 하고 있다든지 뭐 그런 일이 있으면 뭔가 내가 식사를 하고 나갈 때라든지 인사를 할 것 같아.
음.
그냥 인사도 하고 계산도 해줄 것 같아.
오!
근데 꽤나 있는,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 어떨 때는 여러분도 티를 안 내고 다닐 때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특정한 상황에서만 많이 티를 내고 어떨 때는 티를 안 내는 분들도 있더라고. 왜냐면 당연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못 알아볼 수도 있어. 근데 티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또 그게 진짜 상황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보게 된다면 너무 반가울 것 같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이제 어, 건강하게 자란 청년들이 방송국이나 뭐 촬영팀이라든지 진짜 곳곳에, 진짜 곳곳에 있어요.
음.
그래서 나를 보면 이제 불편할까 봐 일부러 멀리서, 근데 눈빛이 이미 불편할 게 뭐 있, 아니 뭐 불편할 게 뭐 있어. 무슨 뭐, 뭘 어떻게 했길래 뭘 해. 그냥 같이 이제 일하는 프로 대 프로로 만난 건데, 그러면 이게 막 옛날 씨디 이렇게 들고 막 덜덜덜덜 이러고 있어. 그래서 아, 줘, 왜 그러고 있어? 그래가지고 제가 해가지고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 그 초중고이셨던 분들이 이제는 방송국에도 계시고 뭐 작가님들, 뭐 촬영팀부터 시작해서 어디 뮤직비디오 쪽 누구, 씨지, 뭐 일러스트레이터 다 막.
음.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 반가워요. 너무 반갑고, 오히려 이제 심지어 예전에는 또 이제 뭐, 어, 그냥 초등학교 때 응원했었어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도 공연을 오셔요.
음.
지금도 공연을 오시고 심지어 나혼산 그 편집해주는 중에 또 계시대요. 우리는 또 예, 그렇다고 들어가지고 난 너무 좋지. 난 너무 감사하지. 반갑고. 그리고 정말 막 진짜 잘 살아야겠다.
<laughs> 진짜 어디서든 정말 막 카메라 꺼져. 야 풀어 빨리 이거. 잘 살아. 네. 늘 지켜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착하게 산다는 얘기가 아니라 알, 내 성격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네. 네. 절대 그런 좀 조심해요. 그렇습니다. 다음 코너가 있었던가요? 아, 포토타임.